친구들 안녕, 비글자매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 시작하기 전에 알림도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친구들 몰티져스를 먹어볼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몰티져스 해주세요.
아니에요.
친구들, 어, 몰티져스 먹어볼게요.
아니에요.
우유부터 넣어볼게요.
네.
이거 넣을 때 어, 쑥지 않게 부모님한테 도와달라고 그러세요. 저희는요, 언니들이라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언니 아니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괜찮아요. 소리가 좋죠. 진짜 맛있어요.
꼭 귀여워.
친구들, 오늘 몰티져스를 먹어봤어요. 진짜 맛있었고요. 친구들도 몰티져스를 먹어보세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